딱 맞아버려?
아니 지금 머리 너무 예뻐. 뭐야? 누가 잘라줬어?
내가 자른 거야 이거.
아니 어떻게 자른 거야? 머리 너무 예쁜데?
그때 언제지? 그때 헤어지고 나서 <laughs> 내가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 붙임머리였거든?
미친 거 아니야? 이건 재능이야.
사람 잘하다.
너 재능 있어.
근데 이제 좀 머리에 변화를 주고 싶긴 해. 계속 긴 머리에 웨이브만 했으니까.
근데 나는 하는 거 추천해.
객관적으로 그 색이 어울리는지, 이 머리를 유지해도 되겠는지.
객관적이야. 어울려.
그 사람이 만약에 되면 바로 너한테 문자가 옴. 내 남편이에요.
아, 근데 배경이 너무 좋다. 어, 그러니까. 나
예. 시크한 추구미 할 수 있을 것 같아.
너 지금 시크해.
그러니까 옷이 블랙으로 쫙.
아니 너 지금 진짜 솔직히 제이랑 잘 어울려.
잠깐만. 깁생을 좀 내가. 아, 잡겠지. 설마 못 잡나? 그럴 리가 있어?
야, 너 설마 빨리 퇴퇴퇴.
네.
너무 우울해.
됐어.
제 포카가 위버스 예약 판매 기간에 사면은 뭐 스멜 포카 이렇게 주는데 이렇게 왔어.
응. 이 사람이 그 니키 닮았다는 의주.
어, 맞아, 맞아. 얘가 막내. 얘가 그 혼돈이 휘프림.
아, 의주.
어, 맞아. 얘가 의주야.
모르겠다.
얘는 막내. 타키. 근데 니콜라스는 이 많은 포카 중에 한 장도 안 나왔어.
아. <laughs> 몇 개 샀는데?
나 4장.
아.
얘 한번 볼까?
여기에 넣고 다니는 거야?
어. 뚜루루뚜.
뭐래, 뭐래, 뭐래. 뭐래, 뭐래, 뭐래.
잠시만요.
아, 도파민 max야.
입금부터 할게요.
왜냐면 다닐.
나 이거 뭐, 지금 입금할게요, 씨.
<laughs> 아, 드릴게요, 드릴게요. 봐봐, 봐봐.
줄 수 있어, 당연히.
그러니까 입에 너 퍼먹어주고 있어, 지금.
어, 좌석 따위.
돈 들어갑니다.
아니, 잠시만요. 제 친구가 <laughs> 카드 정지될 뻔했는데, 카드 정지될 뻔한 거를,
이 새벽에 미국에 전화해가지고 <laughs>
카드 정지될 뻔한 거를 이겨내고, <laughs> 저를 도와줬고요.
전화하여가지고 은행사에 전화해가지고 아, 내가 누구 남친을 이렇게 도와준다.
저 친구 덕분에 대만 콘서트 가요.
된 거임 그러면?
어, 됐어.
오케이.
개웃김 이거. 보이. <laughs> 저 가요. 앙, 저 대만 가요. 대만 가요. 늑대가 돼.
늑대가 돼.
아, 대만에서 왕이장 해줘야 된다.
근데 커버가 다 이주임?
이거. 아니야. 이게 <laughs> 의주 솔로 에디션이랑 니콜라스 솔로 에디션.
경박스러워. 알아. 아, 이렇게 있구나. 이거랑 이게 앨범이 달라? 이게 뭔데 얇은데 2만 원이야?
이거는 솔로 에디션이고 이거는 뭐 스탠다드고 이거는 뭐 뭔지 몰라. 리미티드인가?
지랄 났네.
그냥 있는 거 다 샀어. 자, 여기에 이제 포카가 들어있다는 사실이고요.
어디?
또로로로 또, 오케이, 나쁘지 않겠습니다.
내가 먼저 보면 안 돼. 어디 있다는? 누구지?
잠시만요.
몰라. 두 개인데?
의주 아니야? 저 뒤에서 이렇게.
이분은 누구셔?
이분이 K상, 어떻게 했지? 이렇게. K상이랑 의주. 의주의 이거 이렇게 딱 나왔고요. 이건 의주.
아씨.
너무 기뻐. 어떡해? 어떡해, 나 진짜 대만 가는 거임? 미쳤다. 난 진짜 간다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.
샀잖아.
어! 떴다! 오!
뭐야, 이 two shot? 이건 뭐예요?
잠시만요. 제가 제일 가지고 싶었던 게.
내적 오열.
나 오늘 너무 기쁜 날인데? 너무너무 기쁜 날인데? 띠리리리리리.
알겠다고요.
기쁘군요. 아주 기쁘군요.
누구는 살 수도 있는데 안 살 것도
너무 기쁘군요. 이주 멋있네요.
오늘 운세가 좋네.
오늘 운세 좋다 그랬잖아, 나. 나 오늘 운세 좋았어.
근데 너나 나나 겁나 그 길이 직선이 아님. 구불구불선임.
어떻게든 됐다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?
그러니까 결과가 중요하지.
어떻게든. 또로로로 또. 잠시만.
나 볼래.
반대다, 반대다.
아니 나 볼래.
드디어 제대로. 나 이제 뭐 나와도 상관없어. 내 최애 포카가 나왔기 때문에.
이게 누구예요? 이분은 니콜라스 아님?
이분이 니콜라스랑 여기 K상. K상이고요. 대박, 대박, 대박.
이건 누군데?
이건 막내, 우리 막내. 하루아. 하루아 됐어.
아,
나 근데 되게 포카 운 되게 좋다. 포카 운 되게 잘 나왔다.
나 이제 앨범깡 4개 해야 돼. <laughs>
나 니콜라스를 한번 볼까?
아, 이거 그거구나. 그 네컷에 나온 그 의상.
아, 맞아. 그 착이야, 그 착. 진짜 미친놈 같다, 진짜. 어미나, 어미나 내 선남들.
어미나, 어머, 어미나.
어미나 내 선남.
아, strawberry whipped cream.
Strawberry Sea Cream. 이 일본 앨범 처음 보지 않음?
응.
자, 마지막이고요.
이렇게 뜨는 거야? 원래 이렇게 조랄맞게 뜨는 거야?
아니, 몰라. <laughs> 하루라도 조랄을 하지 않으면 죽는 병 걸려. 조랄병. <laughs> 조랄.
이렇게 조랄스러울 일이야?
<clears throat> 얘는요.
오! 이게 뭐예요? 아, 나 볼게요. 어?
나 오늘 운세가 좋다 그랬잖아.
그러니까.
나 네이버에 오늘의 운세 검색해봤는데 좋더라고. 어떻게 이래?
와우.
어떻게 이렇게 다 나올 수가 있지?
이거
미치겠다 진짜. 이제 이 아이디 카드.
아, 진짜 좀 닮았다.
아니 자, 앨범 감상 타임을 좀 가져볼까요? 이런 조랄. 이 정도면 이 세상.
야, 근데 진짜 크게 나왔다.
이게 약간 큰 버전이야. 어머머머, 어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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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나. 이 늑대, 우리 늑대. 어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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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봐. 켜비주 2장.
이자. <laughs> 그거 생각나.
메츠쿠자 2장.
이자.
아, 2장. 너구.
아, 짜증나.
메츠쿠자 2장. 나 진짜 너무 기쁘다. 어떡해? 나 그냥, 왜요? 제가 대만 가는 사람으로 보이세요? 왜요? 제가 왕이샤오로 가는 것처럼 보이세요? 어머, 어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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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나.
메타쿠자 이장.
어미나, 어미나, 내 선남.
어미나.
어미나. 어떡해. 와우, 개 크다.
아, <laughs> 짜증나. 됐어?
끝.
오케이.
아니, 오늘 포카가 진짜로, 아니, 포카 성공률이 미쳤어.
개 많다.
나 최애 자리가 아닌데.
갑자기 부자 됐어.
아니, 나 최애 자리가 절대 아닌데. 개웃겨, 그냥. 아니, 나는 이런 거에 이렇게 막 약간 뭐라 해야지, 꼴값 떠는 거 안 좋아하거든?
아, 그냥 온갖 꿀값 다 떨고 그냥.
그러니까. <laughs> 아니, 진짜 나는 진짜 이런 꼴값 떠는 걸 진짜 안 좋아하는데 난 이게 제일 웃겨.
근데 진짜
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 거야?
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
<laughs>
이거 뭐예요? 이제 대만 그거랑 그것만 하면 되겠다.
야, 그건 껌이지.
그치, 사기만 하면 되겠다.
난 티켓만 있으면은 돼. 티켓만 있으면 난 뭐든 궁전으로 날아갈 수도 있어. <laughs> 그래서 그냥
근데 이게 너무 싫어.
보여줘.
나의 나쁜 욕망.
<laughs>
아,
너무 수치스러워서 얼굴을 못 들겠어.
어쩔 거야.
그러니까 어쩌다 보니 이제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3학년의 가방을 보여드릴게요.
둘, 셋. 주랑해.
주랑해.